ssoza입니다. 오늘 아말감 제품이 새로 들어와서 이렇게 개봉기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앞에는 뭐 1:8도 이렇게 올린 적은 있지만 1:18 사이즈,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저희가 보통 30cm 전후 되는 25cm 정도 되는 모델은 아말감이 이제 처음 리뷰를 하는 건데, 한번 박스가 이렇게 들어왔네요. 보시면. 근데 1:18 사이즈 치고는 너무 박스가 크네요. 일단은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박스에서 완전히 개봉을 했고요. 한번 전체적으로 보실게요. 자, 아크릴 케이스를 한번 커버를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아무래도 이제 레진 제품이다 보니까 별도의 오픈 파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레진 제품은 좀 특성이 이렇게 장식을 목적으로, 물론 모형 자동차가 장식이긴 하지만 특히 이 레진 제품은 이제 장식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 그런 색깔, 프로포션 이런 걸 위주로 봐야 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느낌, 뭐 색감 이런 걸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뭐 이렇게 영상을 예쁘게 찍어서 그 느낌을 전해드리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보시겠습니다. 자, 아말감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말감 콜렉션. 영국 유니언 잭이 있고요. 국기가 있고, 그 다음에 페라리 F12 베를리네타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명판이 딱 있네요. 자, 휠입니다. 휠은 기본 휠이네요. 옵션 휠이 아니고요. 자, 뒤태입니다. 실내 인테리어입니다.
아무래도 아말감이 1:8을 위주로 만들다 보니까 1:8이 아닌 이 1:18 사이즈는 이제 생산된 지가 얼마, 한 1년쯤 된 것 같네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퀄리티가 MR이라든지 BBR보다 월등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렵고요. 이렇게 그냥 준수한 그하고 비슷한 그 동급의, 물론 1:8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따라갈 수 없을 만큼 디테일이 좋긴 하지만, 이게 1:18 사이즈를 비교했을 때는 아말감은 BBR이나 MR이랑 거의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이제 이 좋은 점은 아무래도 이런 두꺼운 이런 이 뭐죠? 밑에 베이스라든지 아크릴, 두꺼운 아크릴 케이스가 있다 보니까 상당히 고급스럽긴 합니다. 그만큼 이제 가격도 비싸죠. 그리고 또 이 밑에 보시면 이렇게 수첩이 있는데, 특히 아말감 제품은 안에 보시면 이렇게 일단 보증서 같은, 전에는 이렇게 볼펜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볼펜이 없네요. 여기 사인도 있고요. 이렇게 사인도 있고, 보증서 같은 거네요. 보니까. 그다음 메모지 같은 거네요. 그리고 메모지도 있고 전에는 볼펜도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볼펜은 생략됐나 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이상 아말감에서 출시된 1:18 사이즈 페라리 F12 베를리네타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